반갑습니다. 절경입니다. 고급 농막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하수 대공으로 파져 있습니다. 기반시설 완비되어 있는 그런 농막입니다. 땅도 390평. 소재지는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덕천리입니다. 현재 평지지만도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농지 취득자격 증명이 필요 없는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정선하고 영월의 경계점에 위치해 있고 앞쪽에는 남쪽으로 바라보는 그런 곳은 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정선에서 정말 멋진 동강. 진짜 유명한 관광지는 아니지만은도 종종 드라마 촬영도 하고 펜션들도 여러 채 있는 그런 곳이고 땅의 모양도 반듯하게 잘 되어 있고 강가 옆에 바로 우리 땅의 농막에서 바로 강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강, 동강, 산세가 너무너무 좋은 그런 동강이 위치해 있고 정식으로 신고된 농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목조주택 형태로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땅인데 땅 옆으로 해가지고 정선군에서 포장을 해준 저희들 땅이 또 있습니다. 길쭉하게 길쭉하게 접해져 있고 또 농막도 고급 농막입니다. 다락방까지 있는 화장실 욕실은 기본이고 정화조, 지하수, 시멘트 포장되어 있고 모든 기반시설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 조명까지 전기까지 진짜 너무나도 멋진 곳이고 이 보시면 동강의 물줄기를 따라가 보면 굽이굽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지역으로 해가지고 많은 펜션들이나 많은 전원주택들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너무나도 멋진 동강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이런 물건 정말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매도금액은 1억 3,700만 원입니다. 주변 시세를 감안해 보면 평당 40만원만 잡아도 거의 뭐 1억 한 5천 그 정도 됩니다. 농막값은 생각도 안 하고 매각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남쪽이 너무 아까운 물건, 동강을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 그리고 위치상이라도 너무 뛰어나고 보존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은 20%입니다. 건축까지 다 가능합니다. 군청에 확인 다 거쳤습니다. 거쳤고 건축까지 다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이번 물건 전원주택을 생각하시든가 안 그러면 힐링할 장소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만한 물건이 없을 것입니다.
고급 농막까지 있는 그런 전원주택 부지 또는 펜션 부지 390평이라서 펜션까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에 강이 흐르고 있어 가지고 또 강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입니다. 병풍 같은 그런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너무나도 멋진 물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지는 그런 물건이고, 동강을 눈만 뜨면 바로 산책할 수 있는 그 동강 줄기를 따라 산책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뭐 우리가 대공 하나만 파도 거의 1,000만 원 들어갑니다. 1,000만 원 들어가고 신고된 농막이고, 그러면 농막하고 기반시설 갖추는데 평균적으로 저희들은 한 4천만 원 정도 들어갔을 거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금액이 농막금은 생각 안 합니다. 그러면 거의 뭐 한 2억대 되는데 이 전체적인 금액이 1억 3,700만 원에 나왔습니다. 주변 경관 너무 멋있는 그런 곳이고 해모시설 전혀 없는 곳입니다. 물 맑고 공기 좋고 버릴 것 하나 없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물건 전원주택을 생각하시든가 또는 귀농을 생각하시든가 자연경관이 뛰어난 곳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더없이 좋은 물건입니다. 390평에 고급 농막 포함되어 있고 기반시설 다 되어 있는 것이 몽땅 1억 3,700만 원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